솔직히 지금 2030 부모 세대보다 훨씬 잘 사는 거 맞지 않나요? 대한민국은 이미 세계 10대 경제 선진국인데 무슨 말이 더 필요합니까? 70년대만 해도 밥 굶는 사람이 많았고 군대 복무 기간은 3년에 폭행은 기본이었습니다. 해외여행 가려면 국가 허가에 보증인까지 세워야 했죠. 회사도 주 6일 근무에 야근은 일상이었고 육아휴직? 그런 건 꿈도 못 꿨습니다. 원하면 바로 잘리는 거였죠. 대체 지금 세대가 뭐가 그렇게 힘들다는 건지 솔직히 이해가 안 됩니다. 왜 힘든지 아세요? 바로 SNS에 빠져서 눈만 높아지고 비교만 하기 때문입니다. 우리나라 중위소득은 월 270만 원 정도인데 SNS에서 보는 삶은 상위 1%의 삶이잖아요. 옛날엔 집을 살 기회가 있었잖아 라고요? 정신 차리세요. 부모님께 여쭤보세요. 신혼을 브랜드 아파트에서 시작했는지 단칸방에서 시작했는지. 당신들이 살 수 없다고 말하는 집은 서울에 있는 신축 브랜드 아파트 20억이 넘는 상위 10%의 집이 아닙니까? 제발 SNS와 거리를 두고 현실을 보고 삽시다.